안녕하세요. 오늘 것은 짜장면 먹고 싶어를 해볼 거예요. 이걸 아이 몰라. 그랬죠. 매일김을 오미 방금 일어나서 그런지 배고프다. 짜장면 먹을까? 짜장면 집에 가야겠다. 이건 아이, 이치. 필립을 봐와 짜장면 집을 가주세요. 이게 필립이야. 응, 가깝군. 응. 아니, 저게 공부야? 나 그거 필요 없어. 그럼 돈이 없어. <coughs> 이걸 왜 여기다 놔? 똥개 아빠. 아이, 출발. 아이고. 이건 또 내가 해야 되네. 이거 안 하시니? 무려. 짜장면 집에 바빠. 어서 가서 먹어야지. 아, 매워. 아, 배고파. 주인집 아저씨가 몸을 잠깐만 비신 뉴스를 찾아야겠다. 주인집 아저씨 환수 열심히 빵을 굽는 카! 짜증. 음. 이거 보시고 들어갈까? 한 시간.
아저씨 짜장면 주세요. 어이쿠, 미안. 오물 즐거 버렸어. 완전. 그럼 못 먹는 건가요? 뭐가 제일 구해주면 만들 수 있어. 어떤 재료가 필요하나요? 콩가루, 고기, 네 가지가 필요해. 알겠어요. 구해볼게요. 당신은 성자알바, 버마, 맘바, 금시고지무지런 매매. 콩공장. 춘장, 마플, 가수, 장점. 오케이, 오케이. 콩공장 나이스. 무서워. 우와. 여긴, 여기네. 응. 아저씨 고기 팔아요. 붕붕 가서 니도 고기 하려고요. 역시 따지한 성격이야. 여기요, 이게 고기예요. 오늘 대전을 고기다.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해요. <coughs> 아, 나중에 만나. 빨리. 이 집에 갔다 가야 돼? 가. 이란 마트만 가야 되나? 콩콩장. 여기 콩콩장이고. 콩 좀 사면 여기 보면 어떻게 배웠지? 사전 몇 시가 있길래 그런말 10시죠? 콩까지 직원들 직원에서 가져가. 에? 에. 아, 이게 콩이었어요? 아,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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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키라고.
비켜! 아, 비켜! 아, 비키라니까. 눈이 마마. 왜? 여기가 마피마보고. 아저씨 진정 있나요? 진정 있어. 그죠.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할머니? 개미, 할머니. 역시 할머니. 무엇이라 써있어. 내가 그 중요한가? 할머니 없어. 밀가루 찾아요. 다시 읽어봐야겠어. 그냥 가. 이제 가자. 응. 그렇지. 어쩌기가 내 집이었지? 오, 봄까지 어보십니다.
아저씨 자고 있어요. 그러면 지방으로 짜장을 만들어 보자꾸나. 네. 뭔 소리야? 얘는 안녕. 시간, 한 시간. 엔딩이 보기 싫어지는데. 나와 아저씨 집에 짜장면을 먹었다. 짜장면 맛있겠다. 엔딩. 햄버. 아, 끝났다. 어, 분까지 얻었어. 여 제작자 오미입니다. 짜장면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 열심히 짜장면. 아, 짜증. 짜장면이 왜 시키지? 어. 난 그게 궁금해. 아, 재밌었나요? 렉이 좀 걸리겠지만, 마음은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